이번 강의를 맡게 된 김진환이라고 합니다. 제목이 보시면 스타트업 투자의 모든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제목이 와, 이거 강의를 들어가지고 과연 스타트업 투자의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알 수 있을까? 아마 이런 생각을 좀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스타트업 투자의 모든 것이라는 이 그 강의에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스타트업 투자를 받으면 이렇게 진행해야겠구나 하는 부분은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드리는데 어떤 모습 같아요? 예, 이거 되게 유명한 드라마였는데 혹시 아시나요, 제목? 예, 보시면 남녀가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좀 집중을 하고 있죠. 저는 스타트업 투자가 연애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뭐 전에 한번 뭐 이렇게 그런 경험들 많이 있지 않으신가요? 뭐 지나가다가 아니면은 뭐 친구의 뭐 친구를 봤대거나 아니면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났어요. 그러면 그 이성한테 되게 마음에 들게 행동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물어보죠? 그 친구 사는 데가 어디야? 아니면 뭘 좋아해? 영화 좋아해? 뭐 책을 좋아해? 뭐 그런 기호도 많이 물어보고 상대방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알고 싶어 하죠. 네. 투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스타트업 투자의 모든 것이라고 제목을 지은 이유는 뭐냐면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근데 어디에, 무엇에 대해서 알아야 되냐면 정확하게 투자자, 상대방이죠. 네, 투자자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투자를 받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옛말에 그런 말 있죠. 지피지기면 뭐 백전백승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스타트업 투자도 마찬가지로 이 투자를 해주는 곳과 그 다음에 자기, 투자를 받는 자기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된다. 근데 제가 뭐 투자 심사역으로도 많이 뵙고 그 다음에 뭐 컨설팅, 멘토링도 이렇게 많이 하는데 스타트업 투자에 대해서, 아니, 스타트업 투자를 받으실 때 상대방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내가 투자를 받아야 되는데 내가 어떤 포인트를 또 이렇게 강조하고 어떤 포인트를 좀 더 이렇게 명확하게 전달을 해야지 투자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굉장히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스타트업 투자의 모든 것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 투자를 하는 상대방과 그리고 또 나를 알아야 된다. 여기에서 출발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 사진 보면 굉장히 좀 부럽죠. 예, 남녀가 되게 이렇게 서로 집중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만약에 이런 부분이 있어요. 아까 제가 상대방을 알아야 된다고 하는데 나를 아는 거에 대해서는 나는 굉장히 나를 잘 알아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착각에 빠지는 게 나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안다는 착각에 빠지죠. 근데 연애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전에 어떤 분을 만났었는데 너는 나를 왜 만났니? 이렇게 물어보면서 난 분명히 알아. 내가 좀 잘생겨서 만나는구나. 그랬더니 그 사귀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오빠의 그 유머 감각이 좋다고. 네. <laughs> 그런 식으로 자기가 좀 이렇게 자기에 대해서 잘 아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첫 번째 섹션으로 투자의 정의 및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바탕화면이 등대예요. 등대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시고 계시는, 사업을 하고 진행하고 계신데 좀 저희 강의가 이런 좀 앞으로 투자를 향해서 나가는 길에 좀 이런 저희가 가이드가 되고 등대 같은 역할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바탕화면을 등대 그림으로 좀 진행을 했습니다. 라운드별 투자 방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구간이 지금 이렇게 좀 자세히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제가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여기 하단에 나온 거는 금액이고요. 그래서 뭐 5천만 원, 1억 원, 뭐 2억 5천 원, 5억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초기 투자를 받을 수 있는 투자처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이후로 크라우드 펀딩이나 accelerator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금액이 이제 올라가는 투자 금액이 올라가는 식으로 하단부터 상단까지 배치를 했어요. 보시면 리워드, 여기 이제 초기 투자하는 곳이죠. 개인 투자 조합이라고 돼 있고 accelerator라고 돼 있어요. 요즘에 이제 개인 투자 조합이 굉장히 활성화가 돼 있어요. 뭐 소득공제 혜택도 많고 하다 보니까 보통 이제 초기 투자 5천만 원에서 한 1억 원 정도의 금액들은 주로 이제 개인 투자 조합이라든지 accelerator를 통해서 엔젤을 통해서 조달을 하죠. 그리고 그 이후에 올라가는 그런 금액들 같은 경우에는 신보나 기보, 뭐 중진공 뭐 이런 데에서 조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상 되는 금액들, 적어도 5억 원 이상, 최하 3억까지 하는 VC도 있긴 한데 그래도 한 5억 원 이상 투자를 받는 데는 뭐 LLC형 VC, 유한책임회사인데요. LLC형 VC라든지 창투사, 그다음에 신기사를 통해서 조달을 하게 되죠. 여기에서 좀 주목하실 부분은 많은 대표님들이 그 본인이 투자받는 금액에 따라서 여기에 맞는 데를 찾아가야 되는데, 지금 뭐 막 이제 얼리 스테이지여가지고 막 이제 시작을 하시는 대표님들이 사실은 accelerator라든지 아니면은 개인투자조합을 운영하는 엔젤 클럽 쪽을 이렇게 컨택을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아, 저는 초기에 10억 이상 받고 싶어요. 저는 5천만 원만 있으면 돼요. 1억만 있으면 돼요. 왜냐하면 근데 내가 원하는 금액이 5천인지 1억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회사 스테이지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다는 거죠.
처음에 진입한 회사가 회사 오픈한 지 얼마 안 되고 내가 하려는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검증도 안 돼 있는 상황에서 VC를 만나가서 나는 금액을 저는 한 5억 이상 투자를 받고 싶어요. 그러면 굉장히 매칭이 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단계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초기에 5억에서 한 1억 정도는 accelerator라든지 그다음에 엔젤을 통해 가지고 투자를 받고 그다음에 그 이상 넘어가는 것들. 여기 중에서 좀 재밌는 팁 하나 드리면 신보하고 기보하고 중진공이 있잖아요. 신보 중에서 스타트업 신보라고 있어요. 서울에는 서부하고 동부 스타트업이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쪽하고 연계를 해서 컨설팅을 해서 Z 모 회사인데, 제가 컨설팅 해주는 Z 모 회사인데 올해 3월 달에 법인 설립을 했어요. 올해 3월 달에 법인 설립을 하고 매출은 아직 한 1억 정도가 안 나왔는데 신보에서 보증을 한 10억 정도를 받았어요. 예, 저번 주에 제가 기표하고 같이 이제 갔다 왔는데 자금을 조달하는 방안에서 꼭 이제 스타트업, 꼭 이렇게 그 accelerator라든지 아니면 엔젤 쪽으로 해가 조달하는 방법도 있지만 신보를 활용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좋은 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전에는 이제 신보나 기보라고 하면 대부분 이렇게 대출의 개념으로 생각을 했잖아요. 보증증권을 가지고서 은행에서 저리로 받는 그런 어떤 그 대출 개념으로 생각을 했는데 신용보증기금에서 옵션이란 게 생겼어요. 어떤 옵션이 생겼냐면 초기에는 대출로 이렇게 해서 금액을 받지만 이거를 후속 투자가 연계가 되거나 유치가 되면 지분으로 전환해주는 옵션이 생겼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팁이죠. 왜냐하면 지금 필요한 금액은 먼저 받고 나중에 기업 value가 올라가서 실질적으로 VC한테 투자를 받을 때 그때의 기업 가치로 해가지고 지분을 환산할 수 있는, 바꿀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신경 써보시고 스타트업 신보라고 검색하셔가지고 컨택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